오늘도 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이슈는 미국과 예멘 후티 반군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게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큰 뉴스고 우리가 한 번씩 체크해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과 영국이 최근 예멘의 후티 반군을 공습했죠. 화면 보시는 것처럼 전투기를 띄워서 후티 반군을 타겟으로 폭격 공습을 하고 왔는데 이유가 뭘까요? 미국 대통령 바이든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상업 항로에서 항해의 자유를 위태롭게 했기 때문에 이번 공격으로 분명한 메시지를 줬다. 후티 반군이 자유로운 무역 흐름을 방해했고 자유로운 국제물류의 흐름을 보호하기 위해 추가적 조치를 명령하는 데 주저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어서 바이든은 후티가 홍해에서 국제선박에 대한 전례 없는 공격을 하고 있고 우리는 그걸 막기 위해 공습한 것이라고 발표했죠. 예멘의 후티 반군이 어디 있는 건지 알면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 사우디아라비아 남서쪽의 작은 나라가 예멘인데요. 동시에 홍해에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나라입니다. 전세계 국제선박들이 이 홍해를 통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해서 지중해로 항해하는 거죠. 예멘은 인구가 삼천삼백만 명인데 이 중에서 수니파가 육십오 퍼센트, 시아파가 삼십오 퍼센트로 나뉘어져 있는 나라고, 후티 반군은 말 그대로 예멘 국가의 정규군이 아니라 예멘의 일부분만을 차지하고 있는 시아파 무장단체입니다. 반군이면 자기네 나라 정규군하고 싸울 것이지 왜 지나가는 상업용 선박들을 공격하는 걸까요? 아시다시피 시월 칠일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시작됐죠. 물론 하마스는 수니파지만 어쨌건 주변의 이슬람 국가들이 다 하마스를 지지하니까 당연히 시아파인 예멘의 후티 반군도 하마스에 대한 지지를 선언했었죠. 이스라엘로 가거나 이스라엘을 떠나는 모든 선박을 표적, 공격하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관련된 모든 배들은 들어가지 말라는 거죠. 문제는 수에즈 운하가 여기 있는데 전 세계 물량 삼분의 일이 통과한다는 이 수에즈 운하를 통해야 유럽으로 갈 수 있는데 여길 통과해서 나오자마자 오른쪽이 이스라엘이죠. 근데 상업용 운반선들의 목적지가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 왼쪽으로 유럽 쪽이어도 이스라엘 근처를 아무도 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홍해를 비롯해 수에즈 운하를 지나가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제정신이 아닌 후티 반군이 여기를 통과하려는 선박들을 무차별 공격과 납치를 한 겁니다. 현재까지 약 서른 차례 드론과 미사일을 통해 선박들을 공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많이 좁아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후티 반군이 여기서 대놓고 막고 있으면 이걸 피해갈 방법이 없는 겁니다. 실제로 십일월 십구일에 일본이 영국한테 빌렸던 갤럭시 리더호를 납치하면서 이 배의 승무원들을 감금하고 있는 상태고, 십이월 들어서도 지나가는 선박들을 여러 차례 납치 시도 및 공격을 했는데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 세계 메이저 해운사들이 홍해 쪽은 가지 않겠다 중단을 선언한 상황입니다. 전쟁 상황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돌아가겠다는 건데, 이렇게 수에즈 운하를 통과 안 하고 돌아가면 약 팔천 킬로미터의 엄청난 거리를 돌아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고 보험료도 덩달아서 오르고 글로벌 운임지수, 즉 컨테이너 비용도 계속 올라가고 있죠. 운임지수가 오르면 모든 물건들의 가격이 비싸지고 글로벌 경제 성장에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과 영국이 후티 반군을 백 개 이상의 미사일로 공격했고, 후티는 이란의 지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란을 공격한 것으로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잘못하면 중동 전쟁까지 확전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미국 대변인 존 커비가 국지전을 일으킬 의도도 없고 예멘 내전도 관심 없고 수니파 시아파 간 갈등도 관심 없으니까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는 선박들 공격하지 말고 길만 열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후티 반군이 미국의 요구를 들어줬을까요? 여기서 잠깐 제가 분위기를 전환할 겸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깜짝 선물 오늘도 드릴 건데요. 그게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게 있죠. 이 뉴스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가 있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전기차 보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정부의 지원 정책, 그리고 충전소 인프라 확대, 이런 전기차와 관련된 뉴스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들을 보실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는 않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십삼 년도에 구독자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남들처럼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반드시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이런 썸네일의 뉴스를 이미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뜨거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뭘까? 초전도체가 돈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재빠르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가 생기면 이슈가 생긴 쪽으로 돈이 당연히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되는 사회적 이슈와 뉴스를 챙겨보고 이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경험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부자들이 하는 사고방식들, 이걸 어떻게 돈으로 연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당연히 무료고요. 지난번에도 모든 구독자분들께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딱 한 종목을 골라서 추천을 드렸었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가격대에서 사야 되는지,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지, 그리고 어떤 사회적 이슈로 돈이 될 수밖에 없는지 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이 주식이 어떻게 됐냐? 제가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주가가 세 배가 넘는 삼백삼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슈를 빨리빨리 캐치하실수록 저점에서 가장 싼 가격에 남들보다 빠르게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주가 됐건 두 주가 됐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이슈로 수익을 내는 경험을 해보셔라. 백날 첫날 쳐다보는 것보다 이걸 직접 내 거로 만들어내는 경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렸죠. 어찌됐건 이때 당시에 참여하셔서 수익 내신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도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신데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고요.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전기차인데 뉴스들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정부에서 보조금을 지원하고 정책을 만들고 충전소 인프라 구축까지 약속을 한다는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아, 그렇구나. 그런가 보구나. 이게 아니라 환경 문제로 전 세계에서 전기차를 타게 될 것이고 정부에서 미래 먹거리로 전기차 산업을 밀어주고 있으니까 전기차 관련주들의 수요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돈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십삼 년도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듯이 나도 이번에는 전기차 관련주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번호 공개해놨죠. 이건 제 개인 연락처니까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공일공 이이칠오 칠이구공 번으로 전기, 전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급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전기차 관련주 딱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직접 매수해서 수익을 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근데 저는 주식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받아가셔서 주변 지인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시는 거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께 엄마 아버지가 돈은 못 줘도 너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하시면서 알려드려도 굉장히 좋겠죠. 요즘 이렇게 사회적으로 큰 이슈들을 알고 또 이와 관련돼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아주 지혜로운 부모님의 면모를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요. 가족 간의 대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건 덤이겠죠. 어찌됐건 무료니까요. 이번에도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동이나 후티 반군의 입장은 달랐는데요. 미국이 이슬람을 공격한 것이라며 보복을 다짐한다고 밝혔고, 지금 이 친구들은 미국이 중동을 공격했다는 거에만 꽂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후티 반군 대변인은 미국과 영국은 대가를 치를 것이라며 홍해에서 선박들을 계속 공격할 것이라고 밝혔고, 이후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 직접적인 개입을 하지 않던 이란까지 가세하면서 새로운 확전 가능성이 커진 상황입니다. 미국과 영국의 합동공습 이후 다시 바이든은 이란에 비공개 메시지를 보냈다며 우리는 잘 준비돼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비공개 메시지에서 이란을 달랬을지 대응하겠다는 어떤 협박일지 모르겠지만 결국 끝까지 간다는 양상으로 가고 있는 흐름 속에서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의 규모와 희생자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도대체 이번 사태가 언제 끝날지 확전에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하루빨리 전쟁들이 마무리되고 더 이상의 인명피해가 나오지 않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한마디 전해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